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저희 텃밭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대표적으로 한번 심으면 여러 해 동안 이제 수확하면서 먹을 수 있는 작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텃밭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 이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보도 쪽은 보도블록을 깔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텃밭 할 수 있는 부분은 이게 방부목입니다. 이제 데크재에 쓰는 방부목을 이렇게 칸막이로 해가지고 텃밭 형식으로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이제 고추 심을 곳이고, 옆에는 도라지가 좀 보이고, 여기는 상추, 그리고 대파도 보이고, 저기 저쪽은 이제 더덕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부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돌미나리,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옆에로는 이제 장미도 좀 심었고요. 옆에 또 저쪽은 블루베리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보시면 이제 사과나무가 원래는 5그루였는데 한 포기가 이제 한 그루가 죽어가지고 지금은 사과나무는 4그루가 되어 있습니다. 금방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데 한번 심으면 이제 여러 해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작물이 바로 이 부추입니다. 부추하고 저희 집 같은 데는 이제 돌미나리를 이제 저 동네 하천에서 캐와 가지고 계속 수확해서 먹고 있는데요. 돌미나리도 이제 봄에 대표적으로 먹을 수 있는 제철 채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한번 심으면 계속 먹을 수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물 관리만 물이 좀 이제 마르지 않게만 잘 관리해 주시면 계속 드실 수 있습니다. 어제 서리가 좀 심하게 내려 가지고 지금 이파리가 좀 상한 것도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봄철에 돌미나리 같은 이제 채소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한번 심으면 계속 먹을 수 있는 작물인 취나물. 취나물도 이렇게 제가 요쪽에도 심고 저쪽에도 심고 한 세네 군데 이제 남는 공간에 여러 개 있는 거 씨 같은 걸 뿌려 가지고 계속 번식시켰는데요. 봄에 이것도 나물로 뜯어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조금 양이 많다 그러면 이걸 데쳐 가지고 냉동에 해 놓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취나물도 이제 대표적으로 한번 심으면 계속 먹을 수 있는 작물이고, 그리고 옆에 요쪽은 이거는 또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이거는 제가 따로 심은 건 아닌데 저희 집 주변에 이제 나가지고 한쪽으로 이제 몰아서 심어 놨습니다. 요 참나물은 한 번도 수확을 안 했는데 요거도 꽤 많이 번져 가지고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작물은 방풍이라는 작물인데요. 요거는 이제 뿌리는 따로 약재로도 쓰는 작물인데, 풍에 좋다고 이제 방풍인데, 이렇게 좀 억센 잎은 먹기는 좀 그렇고, 여기 보시면 조금 연하게 새로 올라오는 이런 잎을 따가지고 나물로 무쳐 드시면 좋습니다. 방풍 같은 경우에도 한번 심으면 여러 해 먹을 수 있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면 잘 번지고, 그리고 잘 죽지도 않고 오랫동안 이제 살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 한번 심어 놓으면 여러 해 먹을 수 있는 작물이라서 방풍도 몸에 좋고 맛도 좋고 그래 가지고 저는 봄에 나물 해 가지고 자주 해 먹습니다. 요쪽은 아까 보셨던 부추 말고 다른 품종의 부추인데, 이거는 남해안 저희 시골 부모님 댁에서 이제 캐와 가지고 심은 건데, 이게 더 좀 얇고 더 맛있더라고요. 부추전 같은 거 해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추도 있고, 옆에는 이거는 이제 달래인데, 달래도 이렇게 한번 심어 놓으면 이렇게 번져 가지고 봄에는 이렇게 제가 캐 가지고 장으로 담가 가지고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옆에 뭐 딸기 같은 것도 보이는데, 딸기도 한번 심으면 여러 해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번져 가지고 지금 원래는 이쪽에 심으려고 한 게 아닌데 한 포기가 자라 가지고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 딸기는 그러니까 뭐 따로 한 군데 이제 풀이 좀 많이 자라는 그런 곳에다가 딸기를 심어 놓으면 여러 해 수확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산마늘이 있는데요. 산마늘, 이쪽도 산마늘 있고, 아직 이거는 수확을 안 했는데 산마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년에 심어 가지고 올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산마늘도 뭐 장아찌로 담아서 먹기도 하고, 아니면 고기를 싸서 먹기도 하는데, 이것도 맛이 좋더라고요. 약간 마늘 향도 나고 몸에도 좋고 그래 가지고 산마늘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저희 집에는 이제 한번 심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작물이 대표적으로 한 5가지, 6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심어 놓으면 봄철이나 이제 채소가 나는 계절에는 주기적으로 이제 반찬 걱정 없이 계속 해 먹을 수 있어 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텃밭에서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